동영상 이 탄. 자, 이제 수족관에서 뺐습니다. 자, 그 사이즈 좀 보십시오. 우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죽입니다. 오늘, 오늘 오십구 점 오, 육십이 좀 못 나왔습니다. 아, 또 좀 아쉽습니다. 오늘 우럭도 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아, 붉바리 보십시오. 자, 우럭에, 에, 북바리에 쏨뱅이는 거의 다, 에, 자기 개인 굴레다, 에, 반굴 정도는 해놨습니다. 자, 오늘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보십시오. 붉바리 잡으러 오십시오. 붉바리. 북바리가 최고급 어종입니다. 최고급 어종. 키로에 유판가가 한 십만 원씩 갑니다. 아, 보십시오. 아, 대단합니다. <laughs> 자, 우리요, 우리요 조사님들 보시고, 우리요 바다낚시 일일사 해마루호입니다. 해마루. 자, 우리 조황 보시고 얼른 예약하고 오십시오. 아이고, 감사합니다.